이거 진짜 웃기다.
수연아!
광고 진짜 웃기다. 이거 봤거든?
수연아!
막
자, 여러분.
다.
자, 점, 참고해, 참고.
진짜
자, 점 x1, y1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뭐죠?
Y 빼기 이거 아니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건 알고 있어야죠. y-y1은 기울기 m의 x 빼기 x1, 이걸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요점 A의 FA죠.
네. 네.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이 점을 접점이라고 그러지.
네.
이거 접선이죠. 그죠? 기울기는 뭐니? F prime A죠. 뭔 말인지 이해갔지?
네.
이걸 이용해서 풀면 돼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방정식은 뭐야? Y 빼기 이거 봐봐요. 점 이걸 지나고 기울기가 M이죠. 그러니까 이걸 지나고 기울기가 이것이니까 Y 빼기 FA는 기울기 F prime A에 X 빼기 A 이거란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갔죠? 이게 X1, Y1이고 기울기 얘가 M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식이 나와요. 요것이 이 문제 푸는 그냥 방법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clears throat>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2, 3이었던 거죠. 그지? 그러니까 이 녀석의 기울기는 F prime 얼마? 2죠. 2.
2.
그죠? 그래서 y 빼기 3은 기울기 f prime 2에 x 빼기 2 이렇게 풀면 되죠. 뭐만 알면 돼? 얘만 알면 되는 거야.
네.
그냥 이거 미분하면 되죠. y prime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지? 이거 f, g 미분하는 방법 어떻게 돼?
F 제곱 G F 마이너스.
그렇지. F의 제곱, g prime F, g f prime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와, 많이 늘었다. 자, x 플러스 1을 미분하고 x 마이너스 1은 그냥 있고 빼기 x 더하기 1은 그냥 있고 x 빼기 1을 미분하고 얘는 1. 얘도 1이죠.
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는 1이니까 x 빼기 1 빼기 x 빼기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이건 뭐야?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그렇지, 이렇게 됐지. 그래서 f prime x에 2 집어넣으면 얼마야?
가로
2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2니까 답이 마이너스 2죠. 그지?
네.
그 대신 따라서 여기 2란 얘기야.
가로 안에 플러스.
아, 그러네.
뭐라고?
쌤 저기 중간에
분자 가로 안에 플러스예요.
어, 여기?
네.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아? 그래서.
그럼 마이너스 2지.
그래서 마이너스.
그지? 어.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았지? 그래서 y 빼기 3은 마이너스 2에 x 빼기 2 이렇게 식이 이게 답이 되는 거죠. 뭐 어려울 게 별로 없어. 자, 얘도 아무거나 그냥 이렇게 써서 여기
너무 성의 없이 거 아니야?
여기 2가 ln 3이 이렇게 알겠지?
진짜 성의 없다.
자, 이게 기울기가 뭐야? 기울기는 f prime 1이죠.
1.
그지? 자, y 마이너스 y1 ln 3은 기울기 f prime 1에 x 빼기 1 요거 이용하면 되는데 얘만 알면 되는 거잖아.
네.
<clears throat> 자, fx는 ln 3x의 제곱이죠.
네.
F prime x는 자, 한 덩어리처럼 생각하는 거죠.
네.
3x의 제곱분의 1 하고 그 다음에 3x의 제곱을 어떻게 한번 미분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3x의 제곱 6x 이렇게 해서 2 이렇게 약분하면 x분의 2 이렇게 됐죠.
X분의
F prime 1은 1분의 2니까 2죠.
네.
그지? 여기 2란 얘기죠. 그래서 y 빼기 ln 3은 기울기 2의 x 빼기 1 이렇게 정말, 정말 쉽죠?
안 남겨도 돼요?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기는 뭐 어떤 방식의 문제냐면 여기는 접점이 주어졌을 때죠.
문제 두 개인데.
아우, 추워졌어.
접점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죠? 가장 먼저 뭘 해야 되지?
가정.
그렇죠. 접점이 주어지지 않았죠. 이게 뭐야? 이상한 문제가 여기 있네. 접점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푸냐면 가장 먼저
가정.
접점을 가정하고 푸죠. 접점은 뭐라고 놓을 거야? A, F의 A라고 놓을 거야. 알겠죠?
네.
알겠죠? 자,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하고 이 점이 A의 FAI.
네.
얘는 가정한 것이죠. 이렇게. 자, 이 녀석은 직선의 방정식 뭐야? 이 기울기는 F prime A니까 자, y 빼기 y1은 기울기 m의 x 빼기 x1 이거 이용하는 것이니까요. 자, y 마이너스 f의 a는 기울기 f prime a의 x 빼기 a 이렇게 하면 되겠죠?
A. 네.
자, 이제 fx가 이것이니까요. 자, 근데 어쨌든 기울기가 얼마래요?
3.
기울기는 3이라고 돼 있어요. 지금 접점을 모르는 거야, 지금. 그렇지? 자, 이거 fx는 x 플러스 1에 3x인데 f prime x는
아,
x 더하기 1을 제곱하고 3x를 미분하고 x 더하기 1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빼기 3x 그냥 두고 x 더하기 1 이게 미분하면 1 이렇게.
3.
그래서 <clears throat> x 더하기 1의 제곱, 여기는 3, 3x 플러스 3이죠.
네.
여기도 빼기 3x 이렇게.
네.
그래서 없어졌네. 그러면 x 더하기 1의 제곱 3 이렇게 됐지.
네.
그런데 여기서 f prime a는 a 더하기 1의 제곱 3이죠.
그게 3이래요. 네.
여기다 3 a 집어넣었으니 이게 얼마래요?
3.
3이래요. 3 이렇게. 그러면 a는 얼마란 얘기입니까?
0.
A가 0이 돼야 되죠. 그치? 그러므로 접점 A, F의 A는 0, F의 0이죠.
네.
F0 얼마냐? 0이네.
네.
이렇게.
어떻게 알아요?
저기 fx.
여기다 집어넣으면 0, 0, 0.
아.
그지? 자, 다 됐다. 자, 접선의 방정식 y 빼기 FA는 f prime a x 빼기 a인데 얘가 0이고 너도 0이고 너는 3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y는 3x 이렇게 답이 이렇게 되죠.
네.
더 이상 할 수가 없네. <clears throat>
근데 있잖아.